안녕하세요 유튜브 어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교주TV 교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신기하고 색다른 영상인데요. 우선 지금 현재 길드 던전 공략 영상인데 현재 십일 다시 십 영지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색다르게 사성 <clears throat> 아, 사성 하울을 넣어서 고득점을 뽑아내는 그런 실험 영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울이 왜 필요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 여기 스킬, 파스칼의 스킬을 한번 훑어보면은 자신에게 육 턴간 기민함 효과가 부여가 되고요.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가 부여가 됩니다. 첫 번째로. 그 다음에 파괴의 거인, 적군 한 명에게 마법무게 오백 퍼센트 마법 피해를 입히며 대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둠의 문, 파괴의 거인 스킬 재사용 시간을 초기화를 시키며 추가적으로 피해 무효와 오해를 부여하는데, 이 피해 무효와 오해 부여되는 게 너무 귀찮아요. 그리고 어둠의 문 또한 스킬 쿨이 너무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없애주는 용도로 이로운 버프 제거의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버-, 대상의 버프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울을 사용을 하는데요. 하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음, 하울 말고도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어요. 뭐 백룡이나, 그쵸? 백룡도 이법 제거가 있고요. 어, 여기에 버프 제거가 있고요. 그 다음 뭐 소희도 있고, 그 다음에 조커, 조커도 있고요. 어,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조커도 있고 하는데, 제일 제가 하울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울이 쿨이 제일 짧아요. 육십이 초로. 그래갖고 육십이 초에다가 스제간 보석까지 넣으면은 거의 그 어둠의 문의 스킬과 거의 스킬이 비슷하게 돌아오기 때문에 하울의 활용도를 살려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울을 넣었는데요. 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어차피 자체 주권이다 보니까 무기는 아무거나 넣으셔도 풀피가 되고요. 그 대신 제일 중요한 거는 추권이 좀 있으면 좋다라는 거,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방어구에는 파스칼한테 맞고 나서 반격을 칠 수 있게 반격률이 좀 높은 방어구를 주면 좋은데, 제가 봤을 땐 여기는 이거 약공 보석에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빼주고 반격을 쳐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 친구가 맞고 나서 반격을 쳐야 추권 유지가 되죠. 그쵸? 그리고 치명타를 안 준 이유는 치명타가 터지게 되면 모션이 길어져서 생각보다 좀 껄끄러워집니다. 그리고 일부러 치명타를 안 준 상태고요. 여기도 우선 반격 확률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만 하더라도 반격 확률 같은 경우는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하울이 약공 어그로가 끌리고, 그렇게 되면은 또 하울이 반격을 치게 되면은 풀피 유지가 계속 되고 충분히 그렇게 되겠죠. 클레미스 같은 경우는 삼십이짜리를 쓴 이유는 어, 이 친구도 약공 어그로를 끌리기 위해서, 미호가 안 맞기 위해서, 미호가 어둠의 문을 맞게 되면은 힐을 한번 써줘야 되고, 그렇게 되면 딜 로스가 생겨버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손해가 생기겠죠. 근데 미호가 안 맞으면은 당연히 힐을 쓸 필요가 없고, 뭐 클레미스나 이런 친구들은 죽어도 뭐 큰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약공어그를 위해서 클레미스로 레벨 낮은 클레미스를 사용한 상, 상태입니다. 우선 양약, 어? 이 친구 양약 세팅이잖아. 제가 이거를 거기서 쓰다 보니까 우선은 미호의 잠재와 한번 템을 싹 다 바꿔줘 보도록 할게요. 미호가 마법무기 치명타, 카론이 치명타 들어간 게 저게 <laughs> 삼십팔 층 깰라고, 그 무탑 삼십팔 층 깰라고 치치 세팅해놨다가 <laughs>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우선 들어가기 전에 플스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격의 생명력, 생명력은 솔직히 필요가 없는데 음 그냥 혹시나 미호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뭐 반격을 막다가 이렇게 해서 출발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사성 하울 넣은 덱이 과연 이 파스칼에서 얼마나 고득점을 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갑시다. Let's get it. 오랜만에 길드 던전 영상을 들고 온 것 같아요. 근데 교주티비는 항상 이렇게 조금 여러가지 새로운 덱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를리의 즉사 악세가 들어가면 좋은데 넣어져 있는데 즉사가 잘 안 터지네요. 그렇죠? 화계거인 여기서는 화, 그쵸, 이렇게 약공이 터지게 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어둠의 문을 쓰게 그냥 이거 마법 댐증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어둠의 문을 쓸 겁니다, 여기서. 그쵸? 그러면은 이 클레미스가 횟수 이 회를 또 제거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차피 클레미스 이거 이 회를 한번 제거해 주시고요. 화계거인 여기 이법 제거는 첫 번째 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어차피 기민함도 턴감을 시켜주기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완벽한 함정까지 넣어주시고, 기민함이 다 풀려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평타 한 번만 더 나오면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루시가 평타를 한 번밖에 안 쳤어요. 으, 아까워 아까워. 여기 같은 경우는 마법형이다 보니까 이 할인의 스킬은 쓸 필요가 없는 거 아시죠? 공격형과 만능형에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할인의 스킬은 쓸 필요가 없으십니다. 하울의 버프 제거 스킬을 한번 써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바로 이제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어둠의 문 오 회가 바로 깎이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인 버프 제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화계거인 <clears throat> 루시가 약공이 터지네요. 지금 현재로서는. 루시가 아까 첫 방을 맞고 시작하다 보니까 지금 피통이 제일 없다 보니까 루시 쪽에 약공이 좀 쏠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네요. 각성기도 최대한 뭐 아낄 필요가 없으니까 바로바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속공. 이 친구가 생각보다 지금 파스칼이 반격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반격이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좋은데 반격이 좀 많이 나오네요. 그쵸? 반격 확률 감소를 아까 전에 제가 그 평타에 빨댐이 터질 확률 때문에 제가 막기 확률 감소를 시키고 반격 확률 감소를 안 시켜놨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약간 지금 현재 반격을 좀 많이 치네요. 플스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반격 확률 감소를 다 찍어주시는 게 조금 더 고득점 내는 부분이 아마 돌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는 뭐 스킬 쓸 게 없는데 어차피 어둠의 문이 나올 거거든요. 그쵸? 이렇게 스킬 두 방을 쓰게 되면은 아마 대략 팔천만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파괴의 거인, 그쵸? 하울의 권능이 터져주고 나이스. 어머, 속공까지. 어차피 필요 없어요 이제 하울은. <laughs> 하울은 이제 갖다 버리셔도 되는데, 아 이게 쿨이 안 돌아오네. 아마 너무 아깝네요. 각성기 제발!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아요. 마지막 위쪽 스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대략 팔천삼백만 점수를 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와우, 너무 좋네요. 팔천삼백만. 헤브니아 덱으로도 충분히 팔천만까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덱, 하울 덱을 쓰면 조금 스펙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주권도 여유가 되고 난 줄 만큼 줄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고스펙도 아니거든요, 하울이. 보석 세팅만 해주시면 되지 무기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보석 세팅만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이 보석 세팅을 해줄 수 있고 하시는 분들은 헤브니아 덱보다 훨씬 더 편한 컨트롤로 점수를 낼 수가 있다라는 점, 정말 저 어렵지 않았거든요. 진짜로 이렇게 편하게 컨트롤을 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영상은 우리 사성 하울이 길드 던전에 투입되는 걸 한번 봤는데, 앞으로 또 새로운 영상들을 한 번씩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만 여기서 우리 또 교주TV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유바!